오늘은 에스웍스 토치 롱~텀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신발을 신을 때 사실 그렇게 예민한 편은 아닌데 발볼이 조금 넓습니다. 발볼이 좀 넓어서 기존의 에스웍스 7이나 RS 모델 같은 경우는 시도를 하지 못했어요. 신었는데 너무 압박이 심해서 그전에는 신지 못했다가 토치 같은 경우는 조금 편하게 나온 슈즈라고 해서 한 6개월 전부터 지금 신고 있는데 물론 이건 아닙니다. 이건 아니에요. 제가 신는 건 요 슈즈 지금 신고 있는데 좀 더러워서 실제로 좀 많이 신었죠. 이제 그래서 에스웍스 토치를 요번에 좀 신어봐야겠다 하고 꽤 오래 신었어요. 6개월 동안 거의 요 신발 하나만 신었는데 확실히 편하다. 그리고 확실히 가볍고 힘 전달력도 좋다. 이제 에스웍스 7 같은 경우에도 기존부터 워낙 힘 전달력이 좋기도 하고 밑에 이제 outsole 같은 경우도 지지력이 워낙 좋은 걸로 정평이 나 있었잖아요. 이제 그 outsole의 이제 강성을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도 20g의 무게를 줄인 게 요번에 토치였고, 다른 것보다도 이 발볼 부분, 이 부분이 너무 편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기존에는 에스웍스 7은 이제 전체적으로 소재가 하나로 이루어져서 가볍지만 조금 딱딱한 감이 있었죠. 발볼도 좁고. 근데 요번에 에스웍스 토치는 이제 기본 핏도 4mm 정도 이제 늘어났다고 하고, 와이드 핏은 8mm 정도까지 이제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와이드까지 굳이 가지 않아도 일반 스탠다드 핏으로도 편안하게 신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는 4mm 넓어진 것도 있는데 이 부분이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양 옆에 소재가 다릅니다. 이 양옆 소재와 윗부분 갑피의 소재가 달라요. 이 부분은 조금 딱딱해서 이제 힘 전달을 이제 실을 때 힘 손실이 생기지 않게끔 해주지만 이 옆부분은 되게 부드럽거든요. 지금 만져보면. 그래서 발볼이 조금 튀어나와도 이제 오래 신어도 저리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하나는 이제 다이얼 위치도 조금 바뀌었죠. 이제 요 밑에 다이얼 같은 경우가 기존에는 그냥 윗부분으로 이제 위로 요렇게 올라와 있는 형태로 돼 있었는데 조금 대각으로 내려갔습니다. 대각으로 내려가면서 이 벨크로 부분이 이제 사라졌는데, 사실 저는 이제 기존의 에스웍스 7을 이제 신어봤을 때 발볼이 워낙 넓다 보니 이 벨크로가 이게 의미가 있나 싶더라고요. 다른 이제 발볼 넓은 분들 보면 그분들도 거의 벨크로가 한 반도 안 잠기는 정도였는데, 오히려 이렇게 다이얼을 대각으로 내리고 벨크로를 없앤 게 디자인적으로도 훨씬 깔끔하고 신기에도 훨씬 편하다 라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에스웍스 토치 이제 출시할 때 많이 이제 홍보했던 부분이 이 발볼에 관한 부분도 있었지만 이 힐 컵 부분, 이 비대칭 힐 컵에 대한 부분도 이제 많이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제가 처음에 신어보니까 그냥 바닥에서 신으면 확실히 좀 비대칭이다 보니까 좀 뒤뚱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이걸 신고 걸어 다니진 않잖아요. cleat을 장착하고 실질적으로 페달링을 했을 때는 이제 이 발이 이런 식으로 이제 휘어지는 게 아니라 딱 이런 느낌으로 이제 cleat fitting만 제대로 해주면 딱 힘 전달력이 딱 좋게 딱 정자세로 페달링을 일자로 계속 해줄 수 있게끔 해주는 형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도 신어보면서 처음에 긴가민가 했는데 확실히 라이딩 하니까 하면 할수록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또 기존에도 이제 에스웍스 7에서도 같은 다이얼 방식을 사용을 했었지만 신으면서 이제 라이딩 중에도 다이얼을 조였다 풀었다 할 수 있는 이 부분도 사실 워낙에 큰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순간적으로 힘을 발휘해야 할 때는 다이얼을 좀 이제 조여주고 조금 편안하게 이제 슬슬 탈 때는 다이얼을 그냥 라이딩 중에 풀어주면 되니까 이 부분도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발등 부분, 이제 제가 실제로 신어보니까 제 발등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조금 낮은 감이 있는데 발등에 압박이 조금 있을 수 있겠는데 하는 느낌이 있었어요. 신었을 때는. 실질적으로 나가서 라이딩을 했을 때는 이 안쪽 부분 소재를 보시면 이 윗부분이 기존 7과는 다르게 되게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압박 같은 것도 없고 안쪽에도 살짝 패딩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라이딩 할 때는 이제 힘을 써도 전혀 발등에 불편함은 없다. 이제 요게 제가 느낀 그 에스웍스 토치의 이제 생각입니다. 이제 뭐 제가 슈즈를 뭐 여러 개 신어보긴 했는데 사실 발볼이 넓은 편이다 보니까 발볼 넓은 슈즈들을 찾다 보면 자연스럽게 슈즈들의 무게가 좀 무거워지는 게 대부분이긴 해요. 대부분 조금 무거운 슈즈들을 신었었고 에스웍스 7만 있을 당시에는 가벼운 슈즈를 신고 싶었음에도 발이 너무 아프니까 라이딩 한 30분 하면 발이 너무 저리니까 신지 못했었는데 이 에스웍스 토치는 확실히 가벼우면서도 발볼도 편하다. 말 그대로 편하면서 가볍고 힘 전달력도 좋은 슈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렇게 느끼고 있고, 사실 기존의 에스웍스 7 신던 분들도 이제 발볼 넓은 분들은 막 반 사이즈 up해서 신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었거든요. 그분들도 에스웍스 토치 이제 신으시면서 아, 확실히 훨씬 편하고 좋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사이즈 선택을 어떻게 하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에스웍스 토치 이 모델을 42.5 신습니다. 네, 보시면 42.5. 운동화 사이즈로 표기를 해보면 한 73 정도, 273 정도 되는데, 제가 보통 일반 나이키 운동화들 보면 에어포스 1을 270 딱 정 사이즈로 신고요. 이제 나이키 덩크 같은 경우는 한 75, 덩크도 조금 발볼이 좁은 편이라서 반 사이즈 정도 크게 신고, 뭐 에어 조던 1 같은 경우는 발볼이 진짜 좁거든요. 걔네들은 거의 80 신습니다. 근데 얘는 73이면 딱 좋더라. 사실상 정 사이즈 가시면 된다. 이제 발볼이 웬만큼 넓은 분들도 정 사이즈 가면 거의 다 맞으실 겁니다. 내가 좀 진짜 발볼 넓은 게 좀 심하다, 아니면 난 발 좌우 압박 느끼는 게 너무 싫다 하시면 와이드 버전 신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게 왼쪽 게 일반 버전 이제 42 사이즈고요. 요게 와이드 버전 42 사이즈입니다.
딱 봐도, 눈으로 봐도 훨씬 넓죠. 요게 이제 와이드 버전이 이 스탠다드 핏보다 4mm가 더 넓기 때문에 내가 좀 발볼이 좀 많이 넓다, 발볼 압박 느끼는 게 너무 싫다 하시면 와이드 버전 하시면, 제가 볼 땐 뭐 발볼이 아파서 못 신겠다 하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만큼 넓게 나왔고 그만큼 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솔 부분 안에 깔창 안 빠지네. 그리고 이제 이 인솔, 이제 깔창 부분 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아치 형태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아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사실 발을 보면 발이 이렇게 평평하진 않잖아요. 이제 그 발의 이제 아치 부분을 채워 넣어서 힘 손실을 이제 최대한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기본적으로도 어느 정도 아치 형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 아치가 나한테는 좀 부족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스페셜라이즈드에서 footbed가 이제 따로 나옵니다. 이렇게 따로 나오고 이제 각 컬러마다 아치의 높이가 다 달라요. 사이즈도 다 다르게 나오고, 내가 원하는 이제 아치 형태를 찾아서 추가로 하시면 훨씬 효율적인 페달링, 그리고 훨씬 편안하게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근데 이 아치 형태를 내 아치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는데 어떤 컬러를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시면, 요즘은 스페셜라이즈드 매장 가시면 이제 사장님들께서 이거 다 측정해 주십니다. 다 무료로 측정해 주시니까 한번 시간 나실 때 방문하셔서 한번 측정 받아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에스웍스 토치 실질적으로 제가 신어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렸는데, 확실히 편하고 가볍다. 한마디로 편하고 가볍다. 요게 가장 맞는 표현일 것 같고요. 이제 편하고 가벼우면서 뭐 힘 전달력은 뭐 두말할 필요 없기 때문에 최상급 슈즈를 찾는 분들 중에 좀 편안한데 가벼운 슈즈들, 그런 슈즈 찾는 분들 계시면 에스웍스 토치 한번 이제 매장에 방문하셔서 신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끝.